전주가 좀 길어요. 쉬고 계세요. Wave,
이젠 당신이 그립지 않죠.
코브라, 오리 엉덩이, down dog, wave,
싶은 마음도 사랑한 것도 잊어가네요.
down dog, wave,
조용하게
child 가라앉아요.
알 수 없는 건 그런 내 맘이 네가
Wave, 코브라, 오리 엉덩이 down dog,
나요. 어, 아주 오래전 당신 떠나던 그날처럼
wave, down, wave, down dog, 왼다리 split, 크게 말아.
이제 괜찮을 때 사랑 따윈
오른팔, 왼팔, 천천히 split, 쭉 내리고 오른다리 split, 크게 말아. 왼팔, 오른팔, 천천히 쭉 split, 크게 말아. 들어와서 서클 왼쪽, 들어와 웃단 기다리기, 멀리 확장,
아련해지는 빛바랜 추억
천천히 웃단,
사무친 건지
한 다리 한 다리 떼서 차트란다. 아직도 나는 up dog, 그리워하네 down dog. 이번에 오른쪽 갈까요? 오른다리 크게 말아. 돌려. 길이 천천히 빼서 split, 내리고 왼다리 split, 시원시원하게 크게. 그렇지. 팔기를 크게 돌려. 천천히 빼서 코어 다 써요. 크게 말아. 들어왔어. 촥. 촥은 무릎 대는 소리였어요. 들어왔어. 웃단. 잘 들어봐요. 무릎 같아. 여러분은 천재예요. 잘할 수 있어요. 다 알고 있어요. 모든 걸 알고 있어요.
자, 음악 들리죠? 점프 자세. Up, down. 앞점프. 까지가 웃다. 우가 빠가 끝날 때쯤 나마스테. 눈을 감고 호흡을 안정시키며 음악을 끝까지 들어주세요. 네, 잘하셨습니다.